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듣지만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여러분, 누가 지혜롭고 누가 어리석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나를 사랑해서 가까이 오셔서 우시면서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 짐승이에요. 갑자기 망하는 인간입니다. 또 히브리서에서 이렇게 말씀해요. 세상 부모도 너희를 사랑해서 베스트 어드바이스다 생각되는 것들을 너희에게 말해주잖아. 그래서 너희가 그를 존경하지 않냐. 하물며 하나님께서, 진짜 베스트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그것을 즐겨 듣고 따라야 되지 않겠냐. 그 결과 의의 평강한 열매를 얻는다. 참 평화를 누리는 길은 오직 아버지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어느 농부가 꿈을 꿨어요. 그 꿈이 하도 뭔가 있는 것 같아서 해몽하는 사람에게 찾아갔습니다. 해몽하는 사람이 꿈을 딱 듣더니, 아, 이 꿈에 대해서는 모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 꿈에 대해서 모르면 당신의 미래가 참 좋겠지만 이 꿈에 대해서 굳이 알려고 하고 이걸 알아버리면 당신에게 손해가 될 것입니다. 했습니다. 그래도 너무 궁금한 이 농부는 제발 어쨌든 말해달라는 거예요. 그 농부가 꿈을 꾸는데 한 마리 양이 이렇게 막 뛰어가더랍니다. 그래서 막 쫓아갔대요. 쫓아가서 불쩍 뛰어서 딱 잡았는데 꼬리를 잡았습니다. 잡았구나 싶었는데 꼬리가 뚝 떨어지더니 양이 도망갑니다. 다시 막 쫓아가서 이번엔 덥석 다시 뛰어서 잡았는데 이번엔 양 귀를 잡았습니다. 잡았다 싶었는데 다시 귀가 똑 떨어지더니 양이 도망갑니다. 다시 이번에는 막 쫓아가서 몸통을 딱 잡고 꿈에서 깼다는 거예요. 한자로 왕 위에 귀가 있고 꼬리가 있으면 양이죠. 양에서 꼬리 떨어지고 귀 떨어졌습니다. 뭐가 남았습니까? 당신이 근면하고 성실하게 이렇게 계속 살아간다면 당신은 왕이 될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꿈을 듣고 난 농부가 그 다음부터는 내가 누군 줄 알아? 내가 왕 될 사람이야. 내가 이거 농사나 짓고 있게 생겼어? 하고는 그렇게 망가지더랍니다. 이 해몽가는 봤어요, 이 사람의 미래를. 그래서 안 가르쳐 주려고 했죠. 세상의 꿈을 꾸는 사람은 어드바이스를 듣지 못하는 어리석은 귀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 꿈이라도 버릴 줄 아는 사람이 귀한 어드바이스를 듣거든요. 뗏목을 지고 가는 사람들이라는 그런 책이 과거에 있었다고 하는데, 여러분, 뗏목은 어디서 필요합니까? 물에서 필요하죠. 물 떠나면 뗏목 버리고 가야 되죠. 이제는 새로운 것, 더욱 새롭고 더욱 필요한 것, 더욱 바른 것을 향해 계속 고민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이 우리 인간의 지혜지요. 그런데 지금까지 해온 대로 하면 될 것이다 생각하면 참으로 곤란한 어리석음인데, 인간은 그렇게 하기 쉽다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3주년을 맞았어요. 3년 동안 하나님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 이유는 계속 옛것을 버리고 새 것을 하나님이 지금 주시는 음성을 듣고 더욱 새롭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과거의 것을 고집하는 사람처럼 어리석은 사람이 없어요. 이 왕년을 얘기하는 사람처럼 어리석은 사람이 없어요. 보통 그런데 사람은 구관이 명관이다 하고, 사람은 자기 손에 익은 것, 익숙한 것을 더 좋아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인간이 어리석지만 과거에 요나서에 보면 그 사람들은 그러지 않았더라고요. 요나서에 보면 니느웨라는 큰 성이 나옵니다. 당시 세계를 주름잡던 아시리아, 아수르의 수도라고 할 수 있어요. 얼마나 무참하게 나라들을 짓밟았고 각종 우상들 섬기며 아주 사치스러우니까 얼마나 또 부패하고 죄악상이 극에 달했던 곳인데, 요나를 통해 하나님께서 한마디 하셨어요. 많은 말씀하신 것도 아니에요. 40일이 지나면 이 성이 망한다. 옛날에 노아가 맑은 하늘 계속 이어지는데 온 세상을 뒤덮는 무서운 홍수 심판이 있을 것이다 했으니까 다른 사람들이 안 믿었잖아요. 이 맑은 하늘에 무슨 비가, 그럴 리가 없지. 계산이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다. 절대. 그럴 리가 없어요. 안 믿었습니다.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니느웨 사람들은 그 한마디 들었어요. 뭐 자세한 설명도 필요 없어요. 그냥 40일 후면 망한다. 딱 그 한마디 한 건데 왕부터 모든 천한 사람들이 다 자기 입던 사치스러운 부드러운 좋은 옷들 다 벗어버리고 회개하는 의미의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말씀에 반응을 했어요. 하나님이 그걸 보시고 뜻을 돌이키사 내리겠다고 하신 재앙을 내리지 않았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이들이? 사도행전 2장에 그 이유가, 그 비결이, 그 지혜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사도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모르던 사실들, 십자가 부활, 그런 하나님의 아들 되심, 이런 것들 진리를 말해 주었을 때 사람들이 그것을 듣고 어쩌면 좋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사도들에게 질문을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말씀을 들었을 때 마음에 찔렸다 말을 합니다. 마음에 찔렸을 때 그들이 회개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드바이스대로 겸손히 회개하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인들이 되더라. 다 같이 큰 소리로 외쳐봅시다. 하나님의 기대하시는 예배는 상한 심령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마음이 찔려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 그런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 예배, 찬송. 여러분 교회 주님 앞에 오면 뭐부터 해요? 주님 앞에 갈 때마다 뭐부터 합니까? 늘 주님 앞에 갈 때마다 부끄러운 게 있는 사람은 주님을 의식하는 사람이에요. 그거 없이 그저 찬송, 기도, 예배 한다고 아무리 뭔가를 많이 드려도 하나님 그거 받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요구하시는 것은 먼저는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고민하면서 거룩한 그 하나님 앞에 자신을 반성하고 상대적으로 악한 자신이 주님 앞에 꿇어 마음으로 드리는, 영으로 드리는, 중심으로 드리는 그 찔린 마음에 상한 심령에 회개하는 회개가 담긴 새로운 결단이 있는 그런 기도, 찬송, 예배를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예수님입니다. 죄값은 톡톡히 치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우리의 죄가 무섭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내가 I'm the way. 내가 길이다. 내가 진리요 내가 생명이라.
나 말고는 아버지께로 갈 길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 없이 죄에 대해 분명한 깨달음과 찔림 없이 주님 앞에 참된 예배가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일주일의 삶을 돌이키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야 돼요. 내 마음을 깊이 들여다보면서 하나님 앞에 앉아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기도와 더불어 찬양이 드려져야 되고 예배가 드려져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평화를 주십니다.